하필이면 감독님이 여기서 양치를 하려고 하다가 <laughs> 비명을 지르시길래 무슨 일인가 싶어 뛰어와 봤더니 이제 녹물이 나오고 있어서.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앞전 영상과 똑같이 창원체육관 앞에 나와 있어요. 왜 나왔냐면 이 엘지가 홈구장 사용하는 이 체육관에서 녹물이 나왔다고 해요. 음, 녹물이 나오는 이유가 이제 뭐 다른 건 없고 그냥 오래됐다고 합니다. 이 현장을 저희가 한번 살피러 와봤습니다. 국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녹물 나왔다면서요?
<laughs> 녹물.
어디서 나왔는지 저희 좀 보여줄 수 있어요?
네네네네. 여기 보시면 다.
그럼 이 녹물을 어디서 나온 거예요?
네. 녹물 여기 다 나왔어요. 그래서 보시면 이 흔적이 다 그, 그거예요. 배관 자체가 노후화되다 보니까.
녹물이 계속 다른 데서도 나와요?
아니요, 매번 나온 건 아니고 이제 오랫동안 그때 방치되다가 정규 시즌 들어가기 전에 이제 난방 가동을 새로 하면 저희가 이제 테스트를 하는데, 난방을 돌리고 올렸더니 이제 안에 아마 고여있던 물들이 뜨거운 물에 같이 밀려 나온 것 같아요. 하필이면 감독님이 여기서 양치를 하려고 하다가 <laughs> 비명을 지르시길래 무슨 일인가 싶어 뛰어와 봤더니 이제 녹물이 나오고 있어서.
그럼 이게 구단 직원들, 감독님,
네, 사무국 직원들이랑 이제 코칭 스태프, 그 다음에 저희 현장 직원들 같이 공용 쓰는 공간이고,
직원들. 그럼 녹물이 그 관중들이 사용하는 이 층 쪽 화장실은 안 나온?
이 층에는 안 나왔었어요.
그게 좀 다행이긴 하네요. 경기 있는 날 팬들이 봤으면.
네네네. 그거는 저희가 큰일 날 일이지.
이게 지금 이 화장실은 한번 리모델링 한 거예요?
이 공간은 작년에 일단은 바꾼 상태고요. 보셔서 알겠지만 좁았다가 지금 이게 확장을 좀 하긴 했어요.
좀 늘려놨구나.
근데 이게 뭐 외관만 바뀐 거지 안에 뭐 변기 쪽이라든지 이런 쪽만 그대로 쓰고 있는 거고요.
너무 작은데? <laughs> 이게 넓힐 수 없는 게 결국 구조.
네, 구조상의 문제인 거죠. 어차피 이게 지은 지 거의 삼십 년이 다 됐으니까. 여름이 되면 아무래도 이제 물 사용량이 많아지고 하면 관 자체가 좁기 때문에 이게 내려가는 하수 물량 자체가 많아버리면 이게 범람하는 경우가 있는데, 실제로 화장실에 범람을 한번 했었고요. 선수단 쪽에 쓰는 쪽에서 범람을 해서 조금 한번 난리 아닌 난리가 난 적도 있었어요. 들어오는 기본 전체 배관은 손은 못 댔고요. 배관에서 나오는 이제 가지라고 해야 되나? 거기만 저희가 새로 만들어서 조금 신규로 했기 때문에 밖에 나오는 관을 넓혀봐야 원초 관이 좁기 때문에, 네, 그런 문제 여전히 지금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차 좁으니까.
이기는 분도 요즘 누가 체육관에 이런 걸 누가 써요? 이래.
부장님, 전광판 이것도 오래됐다는데.
워낙 오래됐고 여기 선수 다섯 명밖에 노출이 안 되거든요. 가로도 공간이 좁다 보니까 점수는 아예 명기가 안 되고요.
스타팅 멤버들만.
요즘 같은 경우 이제 워낙 엘이디 쪽 디지털 사이니지가 발전이 많이 되다 보니까 이제 다른 구장들은 그런 게 적용이 돼서 노출이 많이 돼서 어쨌든 팬 서비스 제공이 되는데, 저희는 구조적으로 또 여기서 한계가 있는 거죠. 저희는 소위 저희는 팔각정이라고 <laughs> 그러는데 저기 상단에 달려 있는데, 죄송스러운 말씀이지만 저희 구조 안전도 검사상 하중을 못 견뎌서 저기 어떤 구조물도 달 수가 없습니다.
그렇죠. 네, 위에.
사실 다른 농구장을 가보신 분들은 저기를 보면서 이제 경기도 같이 관람을 하시는데 저희는 시선을 저기 둘 수가 없는 상황인 거죠.
그쵸. 그리고 구단이 공모사업에 뛰쳐들어서 바꾼 게 이 좌석인 거잖아요.
네, 이 층에 이제 이 좌석을 다 바꾸고 이 좌석 전에는 삼 층에 지금 남아있는 저 좌석이 이 층에 설치가 되어 있었거든요.
저 삼 층 좌석도 한번 바꾼 거예요? 아니면 원래 있던 거예요?
원래 있던 저, 저 의자가 이제 교체가 안 되고요. 보시면 알겠죠. 주황색, 녹색이 섞여 있는 이유가 대체할 수 있는 제품이 없어요.
요 좌석이랑 제가 궁금한 게 있는데 저 바뀐 좌석이랑 요거랑 사이즈가 같은 거예요?
아니요, 전혀 다릅니다. 전 지금 오백오십이고요. 옆에 가로가. 이거는 지금 삼백팔십밖에 안 돼요.
이건 한번 바뀐 거잖아요.
이게 중간에 바꿨는데 이 바꿀 때 저희가 관여한 게 아니라 시에서 직접 이제 교체를 해주신 건데 현재 지금 저희 그 일반 시민들 신체 구조상 너무 좁습니다.
아, 씨. 아, 맞아. 예.
저하고 한번 앉아보실래요? 이거 저랑 앉으시면 저희 안 친하잖아요.
네.
<laughs> 이렇게 앉아, 이렇게 두 시간을 앉아 있어야 돼.
여기 오시는 분들은 그냥 열정으로 오시는 거네요.
너무 감사하죠.
아.
농구장에 농구 관람만 하러 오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사실은 거기에 따른 제반 즐길거리를 좀 요구, 요구하시는 분들도 많거든요. 어쨌든 팬들이 좀 경험할 수 있는 공간이라든지 이런 부분들 제공을 하고 싶지만 뭐 이 층 구조상 복도가 워낙 저희가 협소하기 때문에 기념품을 나눠드리고 싶더라도 길을, 줄을 워낙 오래 서다 보니까 의도는 좋았으나 오히려 서 계신 분들은 불평이 올라갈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그런 부분들은 구조적인 문제라서 변명되기도 이제는 좀 지쳤고 팬들도 납득은 하시지만 아쉬움은 아마 계속 가지고 계신 것 같습니다.
그냥 저랑 이제 화장실도 갔다가 경기장도 이렇게 싹 둘러보고 왔는데 보시는 분들 국장님이 <laughs> 누군지 모르실 수도 있잖아요.
네. 아, 안녕하십니까. 저는 LG세이커스 프로농구단에서 근무하고 있는 신현철 국장이라고 합니다.
결국은 노화된 문제들이 주가 되고 있잖아요. 이 문제들이 정말 노화 때문에 일어나고 있는 게 맞을까요?
기본적으로 뭐 지어진 건물, 건물 자체가 한 삼십 년이 되다 보니까 노후화는 지금 뭐 당연한 문제긴 하고요.
이게 시에서는 이런 쪽으로는 좀 도움을 줄 생각은 어떤, 없었나요?
시하고 관계가 저희가 나쁘진 않습니다. 다른 구단에 비해서 상당히 좋은 편인데도 불구하고 현실적인 문제가 있는 거죠. 당연히 이제 예산이 투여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예산 심의 과정에서 아마 우선순위가 농구장 계속 지금 밀리는 걸로 저는 이제 그렇게 들었고요.
음.
그러다 보니 저희는 당장 이제 팬들을 모시고 경기를 해야 되는데 그런 편의 시설을 이제 마냥 시가 해주기만 기다릴 수는 없으니 저희도 이제 차선책으로 구단이 투여할 수 있는 걸 구단이 투여를 하고 저희도 이제 예산상의 문제가 있기 때문에 어쨌든 공모 사업 건이 있으면 저희도 항상 계속 공모 사업을 신청을 하고요. 올해도 사실은 이제 공모 사업 두 건을 또 신청을 한 상태입니다.
아, 두 건이라면 어디야, 지금?
어, 왜냐면 이 층 좌석을 좀 바꿔놓으니 들어오신 팬분들께서 눈높이가 왜 삼 층을 안 바꿔주냐 <laughs> 이런 내용이 불만이 있으셔서 삼 층을 바꾸는 걸 또 한번 도전을 지금 한 상태고요.
아,
그리고 또 큰 문제가 어쨌든 경기를 하다 보면 청각만으로 운영을 하는 게 아니라 시각도 병행돼서 운영을 해야 되는데, 이제 전문 용어로 쓰면 아이씨티 스마트 경기장이라고 하는데, 타구장들을 아마 농구장을 가보시면 전광판을 통해서 많은 정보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시각. 네.
그런 부분들이 저희는 어쨌든 개선을 해야 되는데, 어쨌든 시시설물이다 보니 마냥 기다릴 수가 없어서 그거에 관련된 공모도 이번에 좀 공모사업에 신청을 한 상태입니다.
이게 그래서 또 하나의 문제점 격정되는 거는 정확히 이십구 년이라는 시간이 지났잖아요. 녹물도 나오고 뭐 다시 역류하는 현상도 있는데, 결정적으로는 구조물이 오래가 되면 안전성 문제도 이건 무시할 수 없는 문제거든요.
안전상의 문제는 사실 이제 오래됐기 때문에 발생이 되는 확률은 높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시설공단에서 어쨌든 정기적으로 매년 검사를 하고 있고요. 지금 안전검사를 월 이 회 구단 자체적으로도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로는 문제는 없지만 발생될 소지는 사실은 없다고는 볼 수 없습니다.
농구가 솔직히 두 시간이면 끝이 나지만 엘지 왔을 때 먹거리도 좀 그렇게 다양한 편은 아니잖아요.
네, 사실 다들 흔히들 농구 경기가 박진감 있고 두 시간 안에 타이트하게 진행되다 보니까 경기 보면서 뭘 그렇게 많이 먹을 수 있겠어라고 이제 의문점을 가지시지만, 사실 올해 저희가 테이블석을 거의 한 사백 석 정도 추가를 했었거든요.
그렇죠. 네.
테이블석을 추가를 해놓으니 드시는 분들이 많이 보이세요. 결론적으로 시설이 안 돼서 못 드신 거지 농구 경기 때문에 못 드신 건 아니더라고요.
뭐든.
이제 좌석은 개편해서 드실 수는 있지만 메뉴의 다양성이 이제 저희가 또 걸리는 거죠.
그렇죠.
간단하게 요기할 수 있는 먹거리를 팔기는 하지만 어쨌든 좀 충당하려면 별도로 푸드트럭을 운영을 해야 되는데 법적인 문제가 부딪히고 그런 팬 서비스를 좀 개선하고 싶지만 결론적으로 돌고 돌아 또다시 구조물에 대한 이야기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엘지가 정말 이제 강팀을 한 걸음 한 걸음 올라가고 팬들도 열기를 띠고 있는데 농구장에 받쳐주지 않고 이러면 질적으로 떨어지고 결국 마지막에는 찾아오는 팬들이 발걸음수가 점점 줄어들 수도 있잖아요. 요렇게 생각했을 때 엘지가 좀 바라보는 방향성은 좀 어떻게 될까요? 궁극적인 목표.
어쨌든 저희는 벤치마킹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야구장을 볼 수밖에 없습니다. 어쨌든 창원 시민의 대다수가 야구장을 다 한 번쯤은 다 갔다 오셨을 테니까 그 야구장 눈높이에 이제 저희가 시설을 어쨌든 맞춰야 된다는 목표는 가지고 있고요. 그래서 개보수를 통해서 계속 지속적으로 저희가 이제 개선을 해 나갈 겁니다. 그런 부분도 계속 저희가 신경을 쓰고 있지만 이건 구단 자체적으로는 해결할 수 있는 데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한 고민은 계속 지금 갖고 있는 상태입니다.
국장님도 어쨌든 좀 새로 짓는 게 낫다겠다는 마음은 있으시겠어요?
간절하죠, 사실은. 현실 문제는 서로 저희도 직시는 하지만 긍정적인 방향으로 좀 검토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피디님, 같이 우리 한번 쫙 봤잖아요.
예. 예.
일할 때는 몰랐는데 다시 보니까 막 벽에 금 가고 바닥도 지금 여기도 금가 있는데 안에도 심했잖아요. 이게 쭉 한번 살펴보니까 오래된 실내 체육관이 개보수에는 좀 한계에 다다른 것 같아요. 엘지의 새로운 둥지가 필요할 때가 아닌가 약간 이런 생각이 들던데 계속 불편함을 느끼면 이 창원체육관 자주 찾아볼까요?
안 찾아오지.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새로 만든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는.